비상계엄의 진짜 동기가 무엇이었는지, 내란에 어디까지 관여했는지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큰 불뿐만 아니라 잔불까지 철저히 꺼야 화재 재발을 막을 수 있습니다. 명태균 특검은 십이삼 비상계엄의 동기를 밝혀낼 결정적 열쇠입니다. 명태균 게이트는 윤석열과 김건희 부부의 아킬레스 건이었습니다. 대선 당시 여론조작 부정선거 의혹, 이후 공천 개입과 국정농단 의혹들이 줄줄이 불거져 나왔고, 이러한 의혹들이 정권에 얼마나 큰 타격이 되는지는 박근혜 국정농단 특검 수사팀장이었던 윤석열이 잘 알았을 것입니다. 작년 십이월 이일 명태균이 핵심 증거